가야 돼, 집에. 팀원들이 기다리고 있어. 토끼 같은 자식들이 기다리고 있어. 토끼 같은 자식들이.
정치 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 티비.
점수 때 골드 오. 두 번째 한타에 한타 지고 나서 민스 가능, 가능하냐는 채팅이 올라왔대요. 준호가 궁 쓰고 디바 바꾸자. 디바가 자 뭘로? 이랬더니 준호가 민스 아니다. 자리야가 나을 듯. 그래서 디바가 나 자리야 안됨. 자, 그러니까 딜러가 되는 게 뭔데? 그러니까 준호가 안 되면 그냥 뒤져라. 이 뒤로 더블유에이에스디가 안 먹어서 자, 리스폰 지역에서 사십 초간 소요됐대. 자, 솜브라가 얼마나 더 해줘야 돼. 겐지야 딜 좀 넣어. 겐지가 개 못하는데 왜 탱한테 뭐라 하냐. 그리고 메르시도 쓸모없긴 해. 자, 준호가 니가 더 못해. 자, 그러니까 메르시가 맞음. 그래서 자 솜브라가 힐 듀오임? 자, 그러니까 제보자가 힐 듀오래 맞음 이랬더니 솜브라가 그래 보여. 못하면 양심이라도 챙기자. 자, 그러니까 메르시가 제일 못하는 게 말 맞네. 자, 이랬더니 겐지가 걍 준호가 불쌍함. 탱이 개 못하고. 자, 이랬더니 솜브라가 겐지야 니가 제일 못해. 그 다음 메르시. 키리코가 오 처치 팔 데스 삼천삼백 딜에 칠천삼백. 탱커 하신 분이 딜량이 너무 낮다. 어이? 위도우님? 아이고. 아이고 제대로 내절해서 꼬라박았네 세 명이. 아이고 다 맞고 갔다. 상대가 위도우메이커일 때는 그냥 위도우메이커 없는 수준이었는데 저 뭐냐 솔저를 바꾸고 나서 각을 벌리면서 도망다닐 수 있으니까 좀 떠버린 느낌인데?
왜 바꿔달라고 했는지는 알겠어요. 자리아가 나오고 상대가 솔저 캐서디 키리코 준호잖아요. 이러면 자리아를 패싱하고 디바가 암살을 다녀야 되거든? 솔직히? 디바가 콤보를 잘 넣는다는 가정하에 거리 조절 잘하면서 가면은 원컴을 낼 수 있거든요. 근데 문제는 디바님이 그럴 피지컬이 안 돼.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럼 자리아도 패싱하고 그렇다고 상대 누군가를 혼자 딸만한 에임도 안 되고 하면 솔직히 드는 의미가 없거든. 그러니까 준호 입장에서는 그럼 너 그냥 자리아나 해서 정면에서 자리아랑 싸워라. 너가 앞라인에서 전선 유지만 해주면 내가 다 딸 수 있다 이거야, 준호는. 근데 지금 보면 봐봐, 이 디바님이 홀딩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뒷라인을 암살하는 것도 아니고 되게 지금 떴어 상황이. 솜브라도 지금 한 명 딸 에임이 안 돼 얘도. 그러니까 지금 둘 다 뜬 거야. 이거 터질 수도 있어. 메카. 아 그냥 그러니까 준호 입장에서는 그럼 내가 펄사 쓰고 그냥 일 인 궤도광 쓰고 다 잡겠다 이거야. 나 터진다 터진다. 뭐 터진다. 아이고 가서 박았다 디바. 아 이 캐서디 이거 애물단지네. 야 이게 정면을 버리고 그냥 디바 쪽으로 어쨌든 힐러 둘 다 기동성이 있고 솜브라도 그러니까 그냥 자리아를 패시하고 다 같이 돌아가지고 디바에게 힘 실어주고 가자. 이 캐서디 혼자 못 따라와서 혼자 죽는데 계속? 아까 노랜데? 메르시아 졌다 이거. 이성질로 빼또로 해야지 뭐. 어 자폭! 이건 바꿔야 돼. 이건 바꿔야만 쉴드가 되는 자폭이야. 아 바꿨다 바꿨다. 어이구? 어이구? 아 여기야 여기다. 그 더블유에이에스디 고장나가지고 화면이 멈췄대. 사십 초가량. 아이고?
아이고. 아유, 이분 디바가 선녀였는데? 소전 친구는 그냥 못해. 저 친구는 포지션 아예 잡을 줄 몰라. 근데 제보하신 분은 제 생각에 감도가 너무 높으신 것 같은데 지금 화면 전환 보면 화면을 주체를 못하시네. 감도가 엄청 높은 것 같아 지금. 바스티온 나왔다. 어이구, 어디가 어디가 왜가 왜가. 야, 이 석양! 야, 멈추지 않는 돌격전차인데? 돌아오세요! 가야돼! 집에! 팀원들이 기다리고 있어! 토끼 같은 자식들이 기다리고 있어! 토끼 같은 자식들이! 이거 졌지? 그러니까 제보자분이 화가 난 거는 메르시는 못했는데 왜 말을 얹냐? 그리고 왜 준호 메르시 하면서 계속 나한테 바꾸라고 뭐라고 하냐 이건데, 사실 메르시는 말을 얹지 않았어. 탱커한테 뭐라고 한 건 준호야. 근데 이제 이 다음에 솜브라가 갑자기 모두에게 지랄을 하기 시작하면서 메르시는 솜브라한테 뭐라고 한 건데, 그치? 메르시는 솜브라한테 뭐라고 한 거야. 근데 일단 제가 봤을 때 제보하신 분이 패배 지분이 제일 커요. 미안하지만 메르시보다. 일단 어 밀기전장에서 탱커가 뇌절하냐 안 하느냐는 로보 싸움하는 위치를 결정짓는 굉장히 큰 요소거든요. 남들 한타 두 번 할 거 우리 탱커가 쪼개서 세 번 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. 근데 탱커로 뇌절을 너무 많이 했어 일단. 그리고 지는 한타에 쓴 자폭만 두 개야. 그 다음에 이제 탱커가 여기서 그 키보드 이슈로 인해서 뭔가 이제 문제가 있었대. 야, 이거 이 배속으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탱커 이슈로 여기까지 밀렸어. 이게 제일 커 내가 봤어. 여기서 이미 거의 굴렀어. 사실 사 대 오 한타에 더 밀리면 지니까 준호도 그냥 궁 올리고 교환을 받는데 탱이 없다 보니까 그 한타를 궁 다 쓰고 또 져가지고, 이게 말은 사십 초지만 실제로 한타 날리고 regroup한 시간까지 하면은 거의 일 분 이십 초가량을 날렸고, 심지어 그 한타 탱커가 있었으면 이겼을 한타라서 이건 너무 크죠.
여기까지다. 일어나세요.
이건 탱 때문에 졌죠. 그리고 어 솔직히 디바를 잘 할 줄 아시는 분이었으면 디바로도 풀리는 게임이긴 해요. 근데 제보자님의 디바 숙련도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에임이라든지 당연히 이 게임을 디바보다는 다른 픽으로 풀어나가는 게 훨씬 유리했을 거예요. 제보자팀 준호가 엄청 잘해서 그냥, 그냥 앞에 탱커만 든든하게 서 있어줘도 이겼을 판 같아. 근데 이제 제보하신 분이 불만은 이거잖아. 니들은 게임 끝까지 영웅 한 개만 하면서 왜 나는 다 할 줄 알아야 되냐. 근데 탱커로 한 가지 영웅을 정말 잘 다루는 게 아니라면 어쩔 수 없는 게 탱커가 조합에 미치는 영향력이 너무 커요. 탱커는 아예 컬러가 완전 달라진단 말이에요.
그러다 보니까 탱커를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탱커의 픽을 바꿔야 효율이 더 나오는 상황이 존재해요. 본인이 한 가지 영웅을 모든 플레이 스타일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수준의 탱커가 아니라면. 그래서 지금 디바라는 기동성 영웅을 다루시니까 제가 봤을 때 본대에서 정면에서 체급 유지할 수 있는 영웅 하나는 익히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은 내가 기동성 디바를 했는데 안 먹힌 상황이 지금 나왔잖아. 내가 돌아가서 변수를 내가 에, 내 에임 피지컬로 못 내는데 상대가 아예 광선류 영웅을 들고 정면을 오니까 내가 정면 유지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됐잖아요. 근데 이런 상황에 탱커가 어, 난 디바밖에 못하는데 근데 나는 뒷라인 가서 교환도 못 봐. 이러면은 우리 팀 입장에서는 우리 탱커가 하는 게 없어. 정면에서 전선 유지해서 우리 딜러나 힐러가 교환 볼 시간을 벌어주지도 못하고, 그렇다고 탱커가 프리하게 도는 만큼 교환비를 따주지도 못하면은 사실 게임이 질 수밖에 없어요. 물론 좀 불합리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딜러랑 힐러는 두 명씩 있다 보니까 서로의 단점을 커버할 수 있잖아요. 그쵸? 얘는 메르시야. 메르시라 poking이 약해. 근데 그걸 준호가 메꿔주고 있잖아. 어, 메르시라 템포 잡기 힘들어. 그걸 준호가 메꿔주고 있잖아. 얘는 솜브라야. 탱커에게 가해지는 누적딜이 약한 편이야. 대신 그거를 우리 팀 딜러 한 명이 본대에서 남아가지고 뭐 딜을 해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 조합이 나오기보다는 보통 그래도 어느 정도 서로 단점을 좀 메꿔줄 수 있는 조합이 나온단 말이에요. 어쩔 수 없어. 탱은 혼자라서 영웅이 지금 안 먹히고 있을 때 내 단점을 메꿔줄 친구가 옆에 없기 때문에 내가 바꾸는 게 나은 상황이 진짜 많이 생겨요. 네, 아무튼 제보자님은 제가 봤을 때 디바가 붕 떴을 때 내가 본대에서 좀 든든하게 자리아랑 힘싸움 할 탱커를 하나 연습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, 디바 하신 분이 지금 겐지가 꼬라박는 거 보고 나라도 변수 내야 된다고 공격적으로 했다는데 준호가 플레이하는 거 보면은 그냥 내가 적당히 살면서 전선 유지만 해주면 이기겠다라고 생각을 바꾸셨어야 됐을 것 같아. 인게임 내에서 준호 메르시에 대한 픽에 불만이 좀 심했던 건지 힐러가 캐리한다는 구도를 애초에 생각을 안 하신 것 같아. 아무튼 꼭 사세요. 예, 살아남아야 돼. 탱커가 죽으면 답도 없어. 아까 탱커 아예 사십 초 자리 빈 것도 너무 컸고.
준호 메르시 하면서 탱커한테는 픽 변경 요구한다고 억울하다는 제보자. 근데 준호가 킬을 잘 내주기도 했고 탱커가 정면 유지도 변수도 못 내는 상황이다 보니 바꾸는 게 좋았을 듯. 딜러 힐러도 필요할 땐 당연히 바꿔야 하지만 사십 초간 불참 및 뇌절 등 게임 패배 지분엔 탱커의 잘못이 더 커 보이고 바꿔달라고 한 이유가 이해가 감.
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.